이천십칠 년에 이제 초진 내원했을 때는 이제 본인하게 해다오, 나머지는 어, 원래 가, 가고 있는 치과에서 denture를 하고 나머지는 어, 이 peri-implantitis가 있는 이 부위만 치주 치료를 해다오라고 의뢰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환자분도 그걸 우리 저한테 얘기를 하셨고요. 그래서 그, 거기에 맞춰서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렸죠. 그러나 이제 follow-up은 이제 저한테 계속 지속적으로 오고 계시고 양쪽을 다 오고 계시는 그런 환자분인데, 이제 치주, 이 peri-implantitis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를 심고 어 이제 차츰 마무리해갔던 그런 케이스입니다. 이천십구 년에 이제 다 완성된 상태를 보면 어 아까 좋아졌던 peri-implantitis 부분이 어 약간은 조금 더 병이 진행되는 양상인가 싶을 정도로 어 조금 찼던 부분이 다시 염증이 양상이 나타나는 양상이 시작됐습니다. 물론 이제 아까 처음처럼 심하진 않은 상태였고요. 그러나 임플란트나 원래 제가 다시 심었던 이 새로 심었던 임플란트 부위는 다행히도 잘 유지되고 있는 환자였습니다.
이천이십오 년도 연세임상학술대회에서 Tooth Whitening for Person Smile and Oral Care라는 주제로 탁월 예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중요한데 어, 네모난 형태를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은 굉장히 그래도 좀 어, papilla 부분이 좀 낮은 경우가 많아가지고 우리가 비교적 좀 쉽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, 이런 triangular 형태 혹은 scallop 되는 gingival 외형을 가지고 있으면은 또 만들기 어려운 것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인접치아에 보철물이 있는 경우도 어, 이상적인 어떤 사고를 하기 어려운 거죠. 빨리 많이 만들어가지고 이제 환자의 어떤 profile도 좋아진 것 같고 잘 된 것 같아 라고 하지만 결정적으로 임플란트를 저희가 조금만 이제 어, 잘못 식립하게 되면은 임플란트 위치가 조금만 안 좋아지게 되면은 심미적인 임플란트가 또 이 모든 노력들이 또 허사로 돌아가는 경우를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. 그래서 임플란트의 식립 위치라든지 우리가 임플란트의 식립을 몇 개를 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려도 필요한 거죠. 크라운 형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비교적 좀 쉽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 저 역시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. 그래서 어 제가 오늘 강의 시간에 말씀드릴 내용은 음, 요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하고요. 임플란트 식립을 위치를 잘 잡고 잘 계획을 세워가지고 뼈를 해가지고서 임플란트를 어디다 심어야 되는지, 임플란트의 뼈가 얼마나 필요한지 이런 연구가 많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누구나 잘 알다시피 어, 일, 이, 삼, 사도 이제 외울 수가 있는 거죠. 설측에는 일 밀리미터 bone이 필요하고 협측으로는 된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임플란트 깊이가 삼, 사 밀리미터 이상 깊게, 요즘에는 이제 깊게 심는 추세라는 말을 많이 하시고 있지만 사실 그 전부터 이미 biologic width라는 개념이 있었을 때 우리가 임플란트는 어느 정도 깊게 심어야 된다는 걸 알고는 있었습니다. 이제 하지만 soft tissue와 peri-implant 조직들을 충분히 함유하면서 심미적으로 안정성을 갖는 그런 조직을 만들기 위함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